반갑습니다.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모두 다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십시오. 구독하기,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전망이 아주 좋은 시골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소재지는 경남 창녕군 고암면입니다. 고속도로 창녕 아이씨에서 약 십오 분 거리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이 주택을 매매합니다. 마을 자연 풍경이 아주 맑고 깨끗하고 예쁜 마을입니다. 마을 뒤로는 산을 등지고 있으며 인근에는 축사, 송전탑 등 해무시설도 없습니다. 참고로 주택 바로 옆에 식품 가공공장이 있는데 현재 가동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집 마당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부터 좀 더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부동산 소재지는 경남 창녕군 고암면입니다. 창녕읍에서 약 십오 분 거리입니다. 주택은 경량철골구조 이 층 주택이 있습니다. 넓은 텃밭에 주차도 편리합니다. 토지 총면적은 이백오십일 평입니다. 대지가 이백삼십일 평, 진입도로가 이십 평입니다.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집으로 들어오는 골목길입니다. 진입로는 넓어서 승용차는 마당 안에까지 편안하게 진입이 가능합니다. 대문 바로 앞이나 마당 안에 차량 두 대, 세 대 정도까지 주차 가능합니다. 고속도로 창녕 아이씨 창녕읍에서 약 십오 분 거리이며 대구나 구지, 현풍에서 접근성이 좋은 주택입니다. 집 안으로 들어오면 왼편에 보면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텃밭을 먼저 보겠습니다. 현장에 와보시면은 경계 지점은 뚜렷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텃밭 앞쪽에 보면 두릅나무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보시는 창녕주택 매매 금액은 이억 원입니다.
주택 건물 주변에는 잔디마당 및 예쁜 정원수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인분이 상시 거주를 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이 출입문은 다용도실로 들어가는 출입문입니다. 주택 앞쪽에 보면 남동향이죠. 아주 넓게 데크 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이 층에도 테라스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남동향으로 앞이 훤하게 트여서 전망이 멋지고 햇볕이 잘 들어옵니다.
데크 위에는 비가림막 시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도 제법 넉넉한 텃밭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각종 유실수도 식재가 되어 있으며 주택 건물을 기준으로 좌우 양쪽으로 넓게 텃밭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수도꼭지 보이죠? 호스를 연결해 가지고 잔디마당이나 유실수, 텃밭, 조경수 등에 물을 주기도 편리합니다. 들어오는 출입구 쪽입니다. 이웃집이죠? 튼튼하게 석축이 잘 되어 있습니다. 건물 주변에는 잔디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마당에서 요리할 수 있는 하얀 솥도 있습니다. 여기가 실내로 들어가는 현관주 출입문입니다. 들어오면 우측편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참고로 아까 본 다용도실 문을 통해서 실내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거실 앞에 중문이 있습니다. 건축물은 경량철골 구조 주택이고 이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방, 주방, 욕실, 다용도실, 이 층에는 방 두 칸, 다용도실, 욕실, 테라스가 있습니다. 일 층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들어오면 우측편에 보면 방이 있습니다. 일 층에 있는 큰 방입니다. 남동향 쪽으로 창문이 있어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주택 내부는 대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별 수리 없이 바로 거주 가능합니다. 방 옆에 있는 욕실입니다. 욕실 공간도 넉넉해서 샤워하기도 편리하고 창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됩니다. 여기 문이 보이죠? 각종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작은 수납 공간입니다. 이젠 거실하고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거실하고 주방이 일자인 구조라서 개방감이 훨씬 좋습니다. 남동향 쪽으로 크게 창문이 있습니다. 참고로 건축물 대장상 면적보다는 일 층, 이 층 모두 증축을 하였기 때문에 실제 사용하는 면적은 건축물 대장상의 면적보다는 훨씬 넓습니다.
주방에는 인덕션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싱크대도 아주 깔끔합니다. 주방 옆에 보면 꽤 넓은 다용도실 창고가 있습니다. 세탁기나 냉장고 등을 둘 수가 있습니다. 다용도실을 통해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마당에서 또 실내로 들어올 수도 있겠죠. 이제는 이 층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이 층에는 구조가 방 두 칸, 욕실, 다용도실, 테라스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테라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층에 있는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위에서 아주 멋진 자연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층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양쪽으로 창이 있어서 햇살도 잘 들어오고 실내가 아주 밝고 좋습니다. 천장고가 좀 높은 편입니다. 창밖으로 이렇게 멋진 뷰도 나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 있는 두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남동향 쪽으로 크게 창문이 있어 햇살이 잘 들어오고 실내도 밝습니다. 또 한쪽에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도 보면 제법 넉넉한 다용도실 공간 아니면 드레스룸으로 표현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보면 제법 넉넉한 욕실 공간이 이 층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 층에 있는 욕실입니다.
다 둘러보았습니다. 토지 총면적은 이백오십일 평이고 경량철골구조 이 층 주택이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이억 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